향후 6개월 동안의 주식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Investor's Business Daily에서 다양한 분석가들에 의해 전망 자료가 있어 내용을 정리해봤고요. 한 주간의 테슬라 소식도 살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미국주식 탐하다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자동차 제조업체가 금리 인상에 대해서 무언가 해야 한다고 말한 후에 소비자에게 84개월의 자동차 대출을 제공하기 시작했습니다. 금리 인상이 심각한 경기 침체 가능성을 엄청나게 증폭시키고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머스크는 지난 실적 발표에서 이자율이 급격하게 오르면 실제로 자동차 가격을 낮춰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뭔가를 해야 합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머스크가 테슬라 가격을 계속 낮춰야 할 것이라고 말한 후에 주가는 급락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FSD를 주요 제조업체에게 라이센스하는 것에 대해서 논의 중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모건 스탠리의 애덤 조너스는 FSD를 licensing하는 것은 테슬라 전체 시장에서 범위에 상당한 변화를 나타낼 것이라고 말을 했죠. RBC 캐피탈의 탐 나레인은 FSD가 레거시 자동차에게 접근하기에는 위험이 높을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기존의 슈퍼차저 네트워크와는 유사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실현이 된다면 엄청난 파급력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자칭 테크노킹이라고 부르는 일론 머스크는 XAI를 설립했습니다. 그런데 투자자들은 최신 스타트업인 XAI에 의해서 도움을 받을지 아니면 방해를 받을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트러스티 세큐리티의 AI 전문 분석가인 윌리엄 스테인은 일론이 또 이 회사에 노력을 하는 것은 투자자들에게 우려사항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두 회사가 상호 보완적이라고 말을 했죠. 실제로 테슬라의 가치를 높일 것이라고 생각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지난 수요일에 머스크는 테슬라가 도조의 내년 말까지 1 billion 달러 이상을 지출할 계획이라고 처음으로 밝혔습니다. 그는 도조가 AI 회사가 부상하면 자체 운전자 시스템을 훈련시키는데 이점을 제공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트레이딩 컴퓨팅이 더 많으면 작업을 더 빨리 완료할 수 있겠다고 말을 했죠. 머스크는 이달 초에 테슬라의 실리콘 칩 팀과 AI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머가 XAI와 협력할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XAI를 통해서 테슬라에서 얻을 수 없는 인재를 유치하기 위한 것이라고도 했습니다. 테슬라는 2016년에 문제가 있는 솔라시티를 인수할 때 투자사들은 불평을 했었는데요. 지금은 전망 있는 사업으로 발전이 되었습니다. 강력한 AI 주도 주식시장 랠리가 그대로 유지되는 것 같았는데요. 지난주 테슬라와 TSMC가 2분기 보고서 발표 이후에 많이 하락했죠.
마벨 테크놀로지 주가 그래프인데요. 마벨 테크놀로지의 AI 칩 산업은 2023년에 200 million 달러에서 2024년에 400 million 달러로 두 배가 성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5년에 AI 매출이 다시 두 배인 800 million 달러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마벨은 무선전화 네트워크, 자동차, 산업 시스템, 데이터 저장 장치에 사용되는 칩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 오후 2시에 연준은 기준금리를 다시 인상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메타의 수익 보고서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이 기업들의 실적은 시장 랠리에서 큰 폭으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최근 새로운 시장 확장의 일환으로 말레이시아에서 전기차를 출시했습니다. 모델 Y가 세계에서 가장 잘 팔리는 승용차가 된 지금 테슬라는 특히 아시아에서 더 많은 시장으로 확장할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최근 태국에서 출시되었었는데요. 말레이시아의 쿠알라룸푸르에서 매장을 열었습니다. 테슬라는 출시 행사 사진 몇 장을 공유했는데요. 아주 인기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CNBC의 Jim Cramer는 넷플릭스와 테슬라가 일시적으로 중단되었다가 다시 상승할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 두 기업의 환상적인 경영과 경이로운 제품으로 장기적으로 승리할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넷플릭스가 광고가 포함된 더 저렴한 구독 요금제를 통해서 비즈니스 모델을 스트리밍으로 전환을 했기 때문에 상승을 예상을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테슬라의 지배력은 전기 자동차를 넘어서 자율주행 자동차, 배터리, 디자인, 픽업트럭 등으로 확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상승할 전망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시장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모건 스탠리는 비데노믹스로 경제 성장 전망이 높아졌다라고 말했습니다. 올해 상반기에 GDP 성장률을 0.5에서 1.9%로 예상을 한다고 했는데요. 이것은 예측치 0.5%에서 거의 4배 가까운 수치라고 말을 했습니다. 대규모 사회 기반의 붐을 일으켰고요. 제조업 건설이 광범위한 강점을 보였다고 말을 했습니다. 향후 6개월 동안 주식시장의 전망은 여전히 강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오라클, 팔란티어는 모두 AI 관련 주식으로 급상승한 주식 종목인데요. 연준이 0.5% 금리를 인상할 것을 예상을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 베테랑들은 앞으로 주가가 약간 상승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S&P 500은 6월 마지막 주에 거의 2.4% 상승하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지난주에 1.4% 하락을 했는데요. S&P 500은 4,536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연말까지 4,200에서 4,300을 기록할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는데요. 이 예측을 이미 뛰어넘었습니다. 하지만 비관론자인 모건 스탠리의 마이크 윌슨은 S&P 500이 연말까지 3,900까지 떨어질 것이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최근에 주요 주가 지수는 실적이 고르지는 않았습니다. 지역은행의 ETF인 KRE는 41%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연준 금리 정책에 대한 우려도 있는데요. 노스웨스턴 뮤추얼 매니지먼트의 최고 투자 책임자인 브렌트 슈테는 연준이 금리를 상승시킬 위험이 있고 경제는 얕고 완만한 침체에 빠질 위험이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2000년 IT 버블 당시에 주식시장의 valuation은 천문학적인 수준에 이르렀기 때문에 연준의 긴축된 통화정책은 나스닥을 최악의 약세장으로 몰아넣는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2000년 3월 당시 최고치인 5132에서 2022년 10월까지 78%가 급락했습니다. 향후 6개월 증시 전망은 무엇을 봐야 할까요? 공포와 탐욕 지수는 극단적인 탐욕 영역에 진입한 상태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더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6월 14일에 주간 심리 설문조사를 보면 45.2%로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021년 11월에 위험 수준에 도달했을 때가 57.2%로 정점을 이뤘었는데요. 많은 차이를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다우지수도 10일 연속 랠리를 주도하고 있는데요. 그 11개 종목입니다. 골드만삭스가 11.8% 열흘 동안 올랐고요. 유나이티드 헬스가 9.9%가 올랐습니다. 역사적으로 금리가 상승하면 이자율도 함께 상승합니다. 그런데 지난 1년 동안 이자율이 꾸준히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순이자 지급은 감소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죠? 매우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연방기금 금리의 급격한 상승에도 불구하고 기업의 순이자 지급액은 전년 대비 25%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골드만삭스는 향후 12개월 동안 경기 침체 위험을 이전의 예측치인 25%에서 20%로 낮췄습니다. 그리고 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도 경기 침체 위험이 낮아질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주로 많은 경제학자들이 참조하는 데이터와 소비자의 소비 패턴에 의해서 확인된 것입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